금요 제주경마 1경주 800m 10마리 출발했습니다. 5번 영지신과 4번 유수여신, 4번 5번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외곽 쪽으로 8번 귤스타 그리고 10번 천하제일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4번 유수여신, 5번 영지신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2번 레드크라운, 3번 우대산, 바깥쪽에서는 8번 귤스타, 10번 천하제일이 3, 4, 2, 3을 펼칩니다. 2번, 3번이 3, 4, 2, 3. 선두는 여전히 4번 유수여신과 5번 영지신 두 마리가 앞서면서 4코너 선회하고 결승하는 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뒤쪽에 있는 3번 우대산이 선두군에 합세하기 시작하고 안쪽에서는 2번 레드크라운도 거리를 좁힙니다. 5번 영지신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안쪽 4번 유수여신이 2위로 밀리면서 뒤쪽에서는 3번 우대산과 2번 레드크라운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으로 6번 광해천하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영지신이 조금 앞서면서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 4번 유시여신이 2위까지, 바깥쪽 6번 광해천하 역주가 붙으면서 6번이 바깥쪽 치고 나옵니다. 6번 광해천하가 안쪽에는 5번과 선두싸움 6번이 역전에 성공하고 5번 영지신이 2위까지, 4번 유수여신이 3위로 6번, 5번, 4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이세마 루키 경주인 1000m 부산 경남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외곽의 11번 논스톱 허그가 출발이 조금 늦었고 1번 판타스틱 허니와 안쪽에 5번 오봉 영마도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빠른 출발을 보인 말은 4번 그레이트 파워입니다. 안쪽에서 선행에 나서고 있고 바깥쪽으로 8번 보령 울트라맨이 2위로 따라붙으면서 격차 1마신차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 2번 화이트 스타와 6번 헤이브로가 3, 4위, 외곽에 9번 화성번개가 5위로 따라붙습니다. 한가운데는 7번 밤토리 밤밤이 6위권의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4번 그레이트 파워가 여전히 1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2위권 3마리의 접전이 펼쳐집니다. 안쪽에 2번 화이트스타, 바깥쪽으로 8번 보령 울트라맨, 한가운데는 6번 헤이브로 계속해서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4번 그레이트 파워를 넘어설 듯 바깥쪽 선두는 8번 보령 울트라맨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파워블레이드의 자마의 8번 보령 울트라맨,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화이트스타 김혜선 기수와 함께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2번 화이트스타와 바깥쪽 6번 헤이브로, 여기에 8번 보령 울트라맨이 3위로, 2번 화이트스타, 2번 6번 8번, 2번 화이트스타와 6번 헤이브로, 8번 보령 울트라맨 3마리가 앞섰습니다.
경주는 900m 금요경마 제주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한가운데서 5번 흑룡스타와 박재희 기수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안쪽 2위권 2번 서부아이콘과 강수환 기수가 2위권 포진됐고 바깥쪽에서는 7번 캡틴맨과 김준호 기수, 9번 한라짱까지 외곽으로 노려나오면서 9번, 7번 두 마리를 앞세우고 안쪽 5번 흑룡스타 안쪽에서 3위권에 밀려 있습니다. 바깥쪽 3번 광풍만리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 3세 한말 3번 광풍만리와 전현주 기수 외곽으로 10번 기적소리를 견제하고 있고 안쪽 2번 서부아이콘과 1번 아름나가 중위권에 하위권에 4번, 6번, 8번 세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 선두 안쪽 7번 캡틴맨 김준호 기수와 바깥쪽 9번 한라짱이 맞서면서 4콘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7번 캡틴맨과 바깥쪽 9번 한라짱 두 마리의 경합 외곽으로 3번 광풍만리와 전현주 기수가 바깥쪽을 노려나오고 있고 안쪽 4위권의 세 마리가 뭉칩니다. 선두는 7번 캡틴맨 김준호 기수 2마신차 3마신차 격차를 벌려나가고 있고 바깥쪽 3번 광풍만리와 전현주 기수가 바깥쪽을 노려나옵니다. 3번 광풍만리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 3번 광풍만리가 종반 역전에 2위권 싸움 1번 아름나와 곽용남 기수가 2위로 부상합니다. 바깥쪽 10번 기적소리 역시 신마 안쪽 4번 세계왕자 맞붙다고 선두는 3번 광풍만리가 굳힙니다. 3번 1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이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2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크게 뒤처지는 말 없이 고른 출발을 보이는 가운데 5번 돌핀킥과 7번 크리스털 물결 관심을 받는 이 두 마리 말이 순식간에 선두권을 장악했습니다. 안쪽에서는 2번 희망별이가 3위로 따라오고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4번 태양의 불빛과 8번 매직쇼 그리고 가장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12번 탑큐까지 이렇게 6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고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5번 돌핀킥, 가운데에서는 7번 크리스털 물결, 바깥쪽에서는 12번 탑큐가 최시대 기수와 함께 따라붙으면서 3위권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뒤쪽 안쪽에서는 2번 희망별이 그리고 4번 태양의 불빛과 8번 매직쇼 그리고 3번 모어키클리가 뒤쪽에 처져 있는 가운데 이제 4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5번 돌핀킥 안쪽에서 선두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크리스털 물결이 반마신차로 따라가고 뒤쪽에서 3위권 다툼 치열합니다. 안쪽 2번 희망별이가 근소하게 앞서 있는 가운데 8번 매직쇼와 바깥쪽 12번 탑큐가 걸음을 내면서 선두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5번 돌핀킥입니다. 바깥쪽에서 7번 크리스털 물결 머리차로 계속해서 쫓아가고 있고 바깥쪽 8번 매직쇼가 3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5번 돌핀킥과 7번 크리스털 물결 그리고 8번 매직쇼 순입니다. 7번 크리스털 물결, 7번 크리스털 물결이 종반 선두 자리를 빼앗아냈고 5번 돌핀킥 그리고 8번 매직쇼까지 7번.
경주리 900m 금요경마 제주의 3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반 선두 외곽으로 10번 장타곤주와 안득수 기수, 안쪽 5번 광명히트까지 10번, 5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10번 장타공주와 안득수 기수가 앞서 나오고 안쪽에서는 5번 광명히트 3마신차 벌어진 채 2위권, 단독 3위는 바깥쪽 8번 청룡바람과 김홍건 기수, 안쪽으로 6번 웅진영웅, 2번 명품하늘이 맞서 있고 중위권 외곽으로 9번 돈마제트가 가담해 있습니다. 3콜 돌고 있는 10번 장타공주 3마신차 격차를 크게 벌려냅니다. 안쪽 2위권 5번 광명히트 6등급 우승을 기록했던 3세 거세와 5번 광명히트 바깥쪽 8번 청룡바람을 견제하고 있고 10번, 5번, 8번, 6번, 2번, 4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득수 기수 10번 장타공주가 큰 격차로 앞서고 있고 2위권 5번 광명히트 안쪽을 노려놓은 8번 청룡바람과 김홍건 기수가 안쪽에서 3위권 맞서있는 6번 웅진용이 근소하게 처진 가운데 다시 한번 2번 명품하늘과 김준호 기수가 3위권 도약에 나섭니다. 선두는 10번 장타공주, 그러나 바깥쪽 5번 광명히트와 임재근 기수, 안쪽에서는 2번 명품하늘과 맞선 가운데 2번, 5번 두 마리 접전입니다. 선두 10번 장타공주, 그러나 바깥쪽 2번 명품하늘 순식간에 역전승, 2번 명품하늘 선두, 2번, 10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출발대 열립니다. 국산 6등급 1400m 3경주 12마리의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12번 오아시스 아델이 출발대 이탈이 빨랐습니다. 그러나 먼저 안쪽에서 7번 글로벌 포스가 치고 나오면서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그레이스칼과 2번 하이 골드바, 바깥쪽으로 8번 매직블루와 12번 오아시스 아델, 이렇게 4마리가 2위 그룹을 형성하면서 7번 글로벌 포스의 뒤쪽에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 글로벌 포스가 바깥쪽에서 1마신 정도 앞서면서 먼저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으로 1번 그레이스칼과 2번 하이골드바가 2, 3위, 바깥쪽으로 8번 매직블루가 4위입니다. 이제 12번 오아시스 아델은 바깥쪽 6, 7위권으로 밀려났고 안쪽으로 5번 드루쿰다와 4번 데이모스가 4, 5위권의 모습을 보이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7번 글로벌 포스 안쪽을 노리는 1번 그레이스칼과 2번 하이골드바 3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3마리의 접전 상황이 펼쳐지면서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근소하게 앞서 있는 7번 글로벌 포스, 그러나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4번 데이모스가 정말 탄력적인 걸음을 발휘하면서 안쪽에서 3위까지 부상하고 있습니다. 7번 글로벌 포스와 안쪽 2번 하이골드바, 4번 데이모스 3마리의 3파전, 안쪽으로 1번 그레이스칼은 4위권으로 밀려났습니다. 종반 마지막까지 계속되는 접전 속에 안쪽에 4번 데이모스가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2위는 7번 글로벌 포스, 한가운데 2번 하이골드바, 그리고 외곽에서 12번 오아시스 아델이 추입합니다만 아직까지는 4위권 4번 데이모스와 바깥쪽 7번 글로벌 포스 3, 4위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리 1000m 금요 제주경마 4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명성불패, 2번 캡틴 공주, 바깥쪽으로는 7번 전생불사 따라붙고 있고 안쪽 6번 전승소녀도 가세를 합니다. 선두는 7번 불생불사가 잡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1번 명성불패와 2번 캡틴 공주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8번, 그 안쪽으로 4번이 따라붙습니다. 선두 7번 불생불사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1번 명성불패, 2번 캡틴 공주, 8번 무장구까지 2위 싸움, 바깥쪽에 있는 8번 무장구가 2위까지, 안쪽에 있는 7번 불생불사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2번 캡틴 공주가 3위로, 안쪽에서는 1번 명성불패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5번, 4번, 6번이 5, 6위권, 이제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7번 불생불사와 8번 무장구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 뒤쪽에 있는 2번 캡틴 공주와 바깥쪽으로는 5번 천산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6번 전승소녀, 1번 명성불패도 가세합니다. 7번 불생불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4번 은하전설과 5번 천산이 이제 2, 3 외곽쪽으로 10번 라스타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4번, 5번, 10번 세 마리의 2위 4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됩니다. 선두는 7번 불생불사가 잡고 있고 4번 은하전설이 2위까지, 바깥쪽 10번 라스타임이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7번, 4번, 10번의 2위 싸움, 7번, 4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출발합니다. 국산 5등급의 1300m 부산경남 4경주입니다. 바깥쪽에서 6번 강서 불패와 10번 매직 11, 안쪽에서는 1번 토함산 드래곤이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의 경주 모두 준우승의 아쉬움을 남겼던 1번 토함산 드래곤, 서승훈 기수와 함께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10번 매직 11이 2위, 여기 안쪽 2번 석세스 파워, 바깥쪽 7번 글로벌 원더가 3, 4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5위는 6번 강서불패, 6위는 바깥쪽 9번 승리 찬사입니다. 7위 안쪽에 3번 운주 레전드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신인 기수 남정혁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1번 토함산 드래곤과 바깥쪽 10번 매직 11 두 마리 격차 바마신차, 역에 바마신차 따라붙은 바깥쪽 7번 글로벌 원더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석세스 파워가 계속해서 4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뒷심이 좋은 8번 올라운드 원은 하위권에 처져 있고 기대를 모으는 4번 판타스틱 이글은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안쪽에서 6위권에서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1번 토함산 드래곤이 직선주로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조금씩 좁혀 나오는 10번 매직 11, 1번 10번 두 마리의 격차 계속해서 4분의 3마신차 반마신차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2번 석세스 파워, 바깥쪽으로는 7번 글로벌 원더가 추입해 나옵니다만 계속해서 선두는 1번 토함산 드래곤, 서승훈 기수와 함께 1번 토함산 드래곤이 선두 굳히기 들어가는 가운데 다시 바깥쪽 걸음을 내는 7번 글로벌 원더입니다. 1번 토함산 드래곤, 7번 글로벌 원더, 안쪽 2번 석세스 파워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경주의 1000m 제주의 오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바깥쪽 9번 또리장군과 전현준 기수 빠른 출발로 안쪽에서는 2번 황금들력과 원율 기수가 맞섰습니다. 2번, 9번, 1번 3마리 말을 앞세우고 차분하게 안쪽에서는 3번 우당대목과 박재희 기수, 바깥쪽 4번 청마특급이 자리한 채 중위권 안쪽 10번 푸른 신호등과 하위권에 7번, 6번, 5번, 8번 4마리가 크게 쳐져 있습니다. 선두는 2번 황금들력, 3세 거세마, 승급들 치르는 인기마 2번 황금들력과 바깥쪽에서는 반마신차 9번 또리장군이 맞서 있고 안쪽 3위권에 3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외곽으로 4번 청마특급, 안쪽 3번 우당대목, 가장 인코스에서는 1번 으뜸진과 이동준 기수가 안쪽 자리를 파고듭니다. 선두 2번 황금들력이 반마신차, 바깥쪽 9번 또리장군 전현준 기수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고 외곽으로 4번 청마특급이 노려나오면서 2번, 9번, 4번, 1번, 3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2번 황금들력 이번 경주 3연승 도전마, 바깥쪽 4번 청마특급과 곽용남 기수가 2위로 부상한 채 안쪽 3번 우당대목 근사하게 쳐져 있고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외곽으로 5번 푸른날과 곽석 기수, 7번 오라동과 김준호 기수까지 팽팽합니다. 종반 선두 바깥쪽 7번 오라동이 종반 역전에 바깥쪽 5번 푸른날이 2위권, 안쪽 4번 청마특급과 3마리가 뭉쳐있고 7번 오라동이 1마신차 격차를 벌려나갑니다. 선두는 7번 오라동과 김준호 기수, 바깥쪽 5번 푸른날, 7번, 5번, 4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출발합니다. 부산경남 5경주 국산 5등급의 1600m 승부. 가장 바깥쪽 12번 퀸즈 플레타 출발 뒤 이탈이 빨랐습니다만 먼저 안쪽에서 선행을 노리는 5번 타우루스킹입니다. 5번 타우루스킹이 선행에 나섰고 바깥쪽으로 10번 바벨 트로페오가 2위로 따라붙습니다. 11번 무한 나르샤도 선입권 자리를 노리면서 바깥쪽 3위, 안쪽으로 1번 플라잉 레이스, 외곽에 12번 퀸즈 플레타, 그 안쪽으로 4번 앤버니는 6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 7위는 8번 국대 히어로, 하위권에는 6번 상임스타와 7번 보령적토마, 그리고 2번 아델 호랑이, 가장 뒤쪽으로 3번 커널 플라잉이 쳐져 있습니다. 9번 닥터 솔라도 중하위권 90위권에 자리를 잡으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5번 타우루스킹과 바깥쪽 10번 바벨 트로페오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팽팽한 선두 싸움으로 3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2, 3마신 뒤에서 11번 무한 나르샤가 3위, 안쪽으로 1번 플라잉 레이스가 4위, 4번 엠버니는 5위로 따라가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싸움 계속됩니다. 타우루스킹과 바깥쪽 바벨 트로페오, 5번, 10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 이제 11번 무한 나르샤가 조금씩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4코너를 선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5번 타우루스킹과 바깥쪽 10번 바벨 트로페오 두 마리가 아직까지는 한가운데 버티고 있습니다. 격차 조금씩 좁혀나오는 11번 무한 나르샤와 이제 4번 앤버니가 3위권까지 등장합니다. 종반 혼전 상황으로 펼쳐집니다. 4번 앤버니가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는 사이 안쪽에서는 6번 상임스타가 치고 나왔습니다. 4번 앤버니와 6번 상임스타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 바깥쪽 근소하게 앞서 있는 4번 앤버니, 안쪽에 역전을 노리는 6번 상입스타 두 마리 싸움에서 상입스타냐 바깥쪽 N번이냐 두 마리의 싸움, 안쪽 상입스타가 빨랐습니다.
경주 1110m 금요경마 제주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선두 안쪽에서 3번 캡틴 미소, 인코스 2번 황해가 빠른 출발, 바깥쪽 9번 아크까지 빠르게 진입하면서 4번 소록별과 함께 3, 4위권 다툼, 선두는 2번 황해가 잡고 있습니다. 3세마인 2번 황해, 직전 경주 우승을 거머쥐었던 2번 황해가 2마신차 먼저 앞서고 있고 2위권 타조 강수환 기세 4번 소록별, 바깥쪽 외곽으로 9번 아크와 가장 바깥쪽 10번 청룡시대가 근소하게 4위권 유지하고 있고 인코스 1번 해신과 바로 뒤편 6번 탐나제국이 중위권, 바깥쪽 8번 금쪽이까지 중위권에 가담했습니다. 3코너 돌고 있는 원율기세 2번 황해 4마신차 큰 격차로 앞서나갑니다. 2위권에 3마리가 뭉쳐있고 4번 소록별과 안쪽에서는 3번 캡틴 미소, 바깥쪽 9번 아크를 견제하면서 바로 뒤편에서 5위권의 10번 청룡시대와 김홍건 기수가 바깥쪽 달립니다. 2번 황해가 4마신차 먼저 여유가 있습니다. 2번, 4번, 9번, 3번 순으로 4코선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원율기세 2번 황해, 3세마인 2번 황해와 바깥쪽 늘어난 4번 소록별과 강수환 기수, 3위권 3, 3번 캡틴 미소와 바로 뒤편에서 움직이는 9번 아크까지 거리차를 서서히 좁혀나가고 있습니다. 선두는 바깥쪽 4번 소록별과 강수환 기수 근석의 반마신차 앞선 가운데 다시 한번 안쪽 2번 황해와 바로 뒤편 3번 캡틴 미소, 1번 해신과 외곽으로 10번 청룡시대까지 2위권 대혼전입니다. 가장 외곽으로 7번 삼다비행과 박재희 기수, 안쪽에서는 1번 해신이 맞붙었고 안쪽 10번 청룡시대와 10번, 7번 두 번의 말, 7번, 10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 국산 4등급 말들의 1200m 단거리 승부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가운데에서는 5번 윈드에이블이 좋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2번 닥터카렌 김혜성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행을 잡았습니다. 바깥쪽에서는 관심을 받는 파차마마가 2등으로 따라가고 바깥쪽 5번 윈드에이블이 3위입니다. 그 뒷선에서는 8번 어메이징푸 최시대 기수와 함께 4위권 모습 보이고 바깥쪽에서 가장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레몬트리 모준호 기수와 함께 바깥쪽 4, 5위권 노려보고 있습니다. 안쪽 6번 닥터시티까지. 선두는 여전히 2번 닥터카렌이 이끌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4번 파차마마가 반마신 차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두 마리의 선두권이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뒤쪽 바깥쪽 5번 윈드에이블과 안쪽 6번 닥터시티가 3, 4위권 경쟁을 펼치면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안쪽에서 2번 닥터카렌 김혜성 기수와 함께 wire to wire 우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4번 파차마마가 다실바 기수와 함께 꾸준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6번 닥터시티가 걸음대면서 3위 자리를 잡았습니다. 안쪽에서 2번 닥터카렌 여전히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4번 파차마마 그리고 안쪽 6번 닥터시티 이 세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권을 유지하는 가운데 뒤쪽 1번 벌교왕초도 걸음내고 있습니다. 2번 닥터카렌 김혜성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고 안쪽에서 6번 닥터시티가 2위 자리를 넘보고 있습니다. 2번 닥터카렌 그리고 4번 파차마마와 6번 닥터시티 이 두 마리의 2, 3위권 승부까지.
경주거리 1110m 7경주 출발했습니다. 한쪽에 2번 장타최강이 초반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는 8번 지리산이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으로 10번 원중원이 가세를 합니다. 안쪽 1번 마마골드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1번, 2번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8번, 10번까지 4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7번 제주돌콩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마마골드가 잡고 있습니다. 1번이 앞서면서 계속 선두 이끌고 있고 2번 장타최강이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두 마리가 선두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8번 지리산이 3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10번과 안쪽에서는 4번 천문시동, 3번 천마영사 따라붙으면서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3코너 중반을 벗어납니다. 1번 마마골드, 2번 장타최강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8번 지리산과 안쪽 치고 나오는 3번 천마용사가 3, 4, 2, 3, 4번 천문신동과 10번 원중원은 5, 6위권, 오늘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10번 원중원이 5위까지 따라붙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1번 마마골드와 2번 장타최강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8번 지리산이 한복판을 뚫고 나오고 있습니다. 8번이 선두군에 가세하면서 2번 장타최강과 안쪽에는 8번 지리산 두 마리 싸움입니다. 안쪽에는 1번 마마골드가 조금씩 밀리고 외곽 쪽으로 10번 원중원도 가세를 하기 시작합니다. 8번 지리산, 2번 장타최강, 바깥쪽에는 10번 원중원까지 세 마리가 접전을 펼칩니다. 2번이 조금 밀리면서 8번 지리산이 선두, 10번 원중원이 바깥쪽을 치고 나면서 안쪽에는 8번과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 10번, 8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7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800m 경주가 출발했습니다. 2번 아리온 태양이 뒤쪽으로 밀려난 가운데 안쪽에서 1번 투큐트걸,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3번 오아시스 위너, 그 바깥쪽에서는 10번 어화둥둥이 걸음을 내면서 순식간에 10번 어화둥둥 바깥쪽에서 선행 자리를 잡아냈습니다. 뒤쪽에서는 3번 오아시스 위너가 2위로 따라갑니다. 5번 나눔꿈이 바깥쪽 3위, 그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는 11번 골든나이스가 4위입니다. 뒷선 중위권에서는 1번 투큐트걸이 5위권의 모습 보이고 바깥쪽 7번 캐러비안 베이, 그 바깥쪽 6번 펫보이까지 중위권입니다. 선두를 이끌고 있는 10번 어화둥둥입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10번 어화둥둥 순식간에 선행을 잡아내면서 뒷직선주로 진입했고 3번 오아시스 위너가 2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에서는 5번 나는꿈, 그 뒷선 가운데에서는 7번 캐러비안 베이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1번 투큐트걸과 바깥쪽 11번 골든나이스, 그리고 9번 창창대로와 6번 펫보이는 가운데에 몰려있고 뒤쪽에서 8번 올더웨이와 2번 아리온 태양, 4번 스타티세 3마리가 하위권입니다. 경주를 여전히 이끌고 있는 10번 어화둥둥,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우승을 바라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3번 오아시스 위너와 5번 나눔꿈, 뒤쪽에서는 7번 캐러비안 베이가 4위로 따라오면서 선두권 말과 중위권 말의 격차가 더욱더 벌어지는 가운데 10번 어화둥둥 계속해서 선두를 이끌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3번 오아시스 위너와 5번 나눔꿈까지 이 세 마리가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10번 어화둥둥 안쪽에서 계속해서 걸음내고 있습니다. 10번 어화둥둥이 안쪽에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3번 오아시스 위너와 5번 나눔꿈도 꾸준히 2, 3위권 경쟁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는 7번 캐러비안 베이가 4위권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남은 거리 200m입니다. 10번 어화둥둥 안쪽에서 계속해서 선두 자리 쉽게 지켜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3번 오아시스 위너와 5번 나눔꿈, 이 중에서 3번 오아시스 위너가 2위 자리까지 올라섰고 10번 어화둥둥 여전히 격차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10번 어화둥둥 그리고 3번 오아시스 위너, 5번 나는꿈까지 10번, 3번, 5번 순이었습니다.
금요 제주경마의 마지막 경주 8경주 1300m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7번 대천여왕이 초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에서는 1번 태산수가 따라붙습니다. 그 뒤에서는 5번 동백여신이 3위까지, 안쪽에서는 3번 백록장과 바깥쪽에서는 10번 지존부배, 그리고 뒤쪽 2번 흑폭풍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7번 대천여왕이 잡으면서 앞서고 있습니다. 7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5번 동백여신이 따라붙으면서 7번, 5번, 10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안쪽으로 3번 백록장과 2번 흑폭풍, 뒤쪽에서는 4번 원동이트가 안쪽을 파고듭니다. 선두는 여전히 7번 대천여왕이 잡고 있습니다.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는 7번입니다. 바깥쪽으로는 5번이 따라붙고 있고 그 안쪽으로 1번과 10번 3, 4, 2, 3. 선두는 여전히 7번 대천여왕이 중반까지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5번 동백여신과 안쪽에 있는 1번 태산수, 바깥쪽에 있는 10번 지존부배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선두 7번 대천여왕이 3코너를 들어서고 있고 5번 동백여신과 1번 태산수가 2위 싸움, 10번 지존부배도 여전히 바깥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4번 원동이트와 2번 흑폭풍, 3번 백록장원이 5, 6위권, 6, 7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두 여전히 7번 대천여왕이 앞서면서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7번 대천여왕 그리고 5번 동백여신이 잡고 있고 안쪽으로 1번 태산수가 가세를 하기 시작합니다. 7번, 5번, 1번 싸움에 1번 태산수 역주가 보이면서 1번이 선두를 이끕니다. 7번이 뒤로 밀면서 선두는 1번 태산수가 잡고 있습니다. 외곽 쪽으로 진화하는 6번 달의 전사, 8번 천하재패, 그리고 한복판에 5번 동백여신이 2위 싸움, 안쪽 7번 대천여왕도 따라붙습니다. 1번 태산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 8번 천하재패의 막판 역주가 보입니다. 안쪽에서는 6번 달의 전사가 따라붙으면서 1번, 8번, 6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8경주 혼합 3등급 말들의 1800m 장거리 승부가 출발했습니다. 2번 당대스타가 안쪽에서 정도윤 기수와 함께 선행을 노리고 뒤쪽 안쪽에서는 1번 솔레다드, 바깥쪽에서는 5번 대호나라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10번 플라잉칸과 12번 챔프고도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바깥쪽 10번 플라잉칸과 12번 챔프고 이 두 마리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두권을 빼앗아냈습니다. 안쪽에서 따라가고 있는 2번 당대스타까지 선두는 10번 플라잉칸이 여전히 이끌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는 3위를 기록한 10번 플라잉칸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 12번 챔프고, 안쪽에서는 2번 당대스타까지, 그리고 11번 그레이트보이도 순위를 올리고 있습니다. 9번 장살레몬이 그 뒤쪽 안쪽 5번 대호나라와 6번 더 베스트 에버, 3번 디먼스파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10번 플라잉칸과 12번 챔프고 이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뒤직선주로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2번 당대스타와 11번 그레이트보이 이 두 마리가 계속해서 3, 4위권 승부를 펼치고 있고 9번 장살레몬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10번 플라잉칸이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고 12번 챔프고가 반마신차 격차를 유지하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0번 플라잉칸, 바깥쪽 12번 챔프고, 그리고 11번 그레이트보이가 여전히 걸음을 내면서 3위로 따라붙습니다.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11번 그레이트보이가 바깥쪽 가운데에서는 12번 챔프고, 그리고 10번 플라잉칸까지 세 마리가 어깨 싸움을 펼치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10번 플라잉칸 안쪽에서 선두입니다. 바깥쪽에서 11번 그레이트보이가 어느새 걸음내면서 바깥쪽에서 선두권 경쟁을 펼치고 있고 남은 거리 300m입니다. 10번 플라잉칸과 11번 그레이트보이 두 마리의 다툼, 안쪽 10번 플라잉칸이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11번 그레이트보이의 걸음도 나오고 있습니다. 10번 플라잉칸과 11번 그레이트보이 두 마리의 선두권 격차, 그리고 뒤쪽에서는 6번 더 베스트 에버, 그리고 바깥쪽 4번 서기 플래시까지 11번 그레이트보이, 11번 그레이트보이가 조금씩 앞서고 있습니다. 11번 그레이트보이, 10번 플라잉칸, 4번 서기 플래시가 종반.